부족해도 하나님이 쓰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의 유력한 사람 기스의 아들입니다. 성경의 그 가문에 속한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된다라는 것은 당시 그 가문이 평범한 가문이 아니라는 말이거든요. 그 시대 누가 들어도 알만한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됐다는 것이죠. 사울은 외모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준수했고 또 남들보다 키가 커서 머리가 하나 더 있을 만큼 굉장히 신체적으로도 월등한 사람이었습니다. 성품도 온순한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볼 때는 외모나 그 가문이 주는 힘을 본다면 얼마든지 왕으로 세워지게 돼도 큰 손색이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울의 내면은 좀 달랐어요. 그 안에 불안함이 있었고 또 스스로를 좀 작게 여기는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울을 선택하셨고 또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근데 참 재미난 것은요, 사무엘이 사울을 따로 불러서 이 담화를 나누는 장소가 기록되는데 9장 25절에 보니까요, 지붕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희한하죠. 왕으로 세울 사람을 지붕에서 만난 겁니다. 많고 많은 장소 중에 왜 지붕일까? 그것은요, 구별되고 어떤 은밀한 장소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사무엘이 이른 아침부터 사울을 지붕으로 불러다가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면서 사울과 이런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여차저차해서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세우시게 된 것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나눴을 것으로 좀 추측이 되죠. 그 이후에 두 사람이 이제 성읍으로 나가는 길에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게 되는데, 사실 사울의 모습은 이 왕으로 세움 받기에는 여러 가지 좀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외모는 왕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찾으시려고 하는 유형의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죠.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우리가 세우실 때, 하나님 세우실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부르시고 세우시는지, 그리고 그를 만들어 가시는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좀 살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실 때 첫 번째는 부족해도 세우시고 그를 성장시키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실 때 부족해도 세우시고 그리고 성장시키신다는 겁니다. 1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사울이 준비된 상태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먼저 기름 부음을 받고 그리고 준비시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름을 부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선택하여 세우셨다는 것이고, 또 이 사람은 내가 책임지고 내가 만들어 보겠다라는 마음이 있으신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이와 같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모세 아닙니까? 모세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자신감이 없었던 사람이죠. 더욱이 젊은 시절에 혈기로 인해서 애굽 사람을 죽인 범죄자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속에는요, 항상 애굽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지금 미디안 광야에서 숨어 지냈던 사람이 바로 모세 아닙니까? 하나님은 모세의 이와 같은 부족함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찾아오셨고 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입이 둔하여 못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그의 형 아론을 붙여주셨고, 또 그의 마음이 계속 겁에 질려 두려움이 있을 때 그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를 쥐어주고 부족해도 그를 끝까지 세우셨다는 거예요. 또 다윗이라는 인물, 다윗은 이새의 집의 막내 아닙니까? 가장 작은 자였고 가장 천한 일, 들에서 양치는 일을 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사울 왕 다음으로 왕으로 부르셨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그를 준비시키고 훈련시켜서 왕의 자리까지 이르게 하시는 거죠. 또 신약에 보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또 사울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들을 가만 보면 외적, 내적, 지적, 경험적, 성숙 등 쓰임받기에 준비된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와 같은 것이 준비되어 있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부족해도 먼저 세우시고 그 자리에서 지도자로 만들어 가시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그러니 가만 좀 살펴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 보면 우리가 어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쓰임받는 경우보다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하고 부족함이 한량없는 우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르시고 세우시고 쓰시는 일들이 나를 보면 좀 많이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시고 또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를 먼저 경험시켜 주시고 이해시켜 주시고 배우게 하셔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만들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부족해도 세우시고 그리고 그 자리를 통해서 그를 그렇게 성장시켜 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다면 내가 준비되어서 쓰임받는 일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준비시켜 가시면서 쓰임받는 일도 대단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리에 있을 때에 그 사람이 부족해 보이는 것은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부족함을 들어 쓰시기 때문에 만들어가고 계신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잘할 수도 있지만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만족할 수 있지만 불만족스러운 일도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판단하고 평가할 일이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가고 세워가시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다고 해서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되고, 부족함이 나에게 보이게 된다면 그 부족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나를 만들어 가시고 빚어 가시고 성장시켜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은 부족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은 부족한 자를 불러서 새 사람으로 만드신다는 거예요. 6절과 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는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그리고 9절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은 사울의 수준을 알고 계셨어요. 불안함도 있고 자신감도 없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나서지도 못하는 성격의 사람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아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이끌기 위해서는 지금의 사울의 모습을 가지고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셔야 되는데 이것은 어떤 훈련과 교육으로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 여호와의 영을 그에게 부어주셔서 예언을 하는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사울과 함께 해주심으로 그를 완전히 다른 새 사람과 새 마음으로 바꿔주셔서 주변의 사람들이 저 사람이 도대체 기스의 아들이 맞느냐라고 말할 만큼 놀라운 변화를 겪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실 때는요, 뜻대로 쓰실 때는 그 사람을 완전히 바꿔놓으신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우리가 알던 사람이 맞냐라는 얘기가 주변에서 나올 만큼 한 사람을 완전히 새 사람 또 새 마음으로 변화시켜 놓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기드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드온은요, 스스로가 자기를 작은 자라고 말하고 다닌 사람이었어요. 당시에 미디안의 압제 속에 있을 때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면서 숨어서 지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향하여서 무슨 표현을 쓰시냐면 큰 용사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그를 말씀해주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쓰시게 되죠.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의 영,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그러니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임했을 때 예언을 하고 수많은 지도자들과 지혜자들과 견주어서 대화할 수 있게 된 것처럼 사람의 본질이 완전히 달라져서 새 사람과 새 마음으로 바뀌어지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사도행전 2장에 그 기막힌 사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성령을 받았던 120명의 사람들을 보면요, 그들은 모두가 다 신분이 종이었던 사람도 있고요, 평민으로 살았고 제자들과 같이 배우지 못한 어부 출신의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성령을 받게 되니까 14개국의 다른 언어를 능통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또 사도들이 전한 말씀을 그 외국에서 온 사람들에게 그 언어로 통역하여서 그들의 언어로 전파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됐다는 거예요. 또 전 세대가 모두 다 예언과 환상과 꿈을 꾸면서 하늘의 비밀을 말하는 자가 되었고, 갈릴리 어부 출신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3,000명, 5,000명이 회심하게 되는 놀라운 기독교 역사상 기막힌 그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이 모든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일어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성령을 받고 성령이 충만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새 사람 새 마음이 되어서 부족한 사람도 풍족한 사람이 되고, 무식한 사람이 유식한 사람이 되고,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능력이 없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그 쓰실 대상을 새롭게 바꿔놓으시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오늘 어떤 기도를 해야 되냐면 성령 충만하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는 부족해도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니 하나님의 영을 오늘도 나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기꺼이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오늘도 그런 기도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부족한 자에게 기회가 주어지면 순종해야 됩니다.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부족한 자에게 기회가 주어지게 되는 것은요, 어쩌다 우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거죠. 나의 작음을 알고 나의 부족함을 아는데 어떤 역할이 주어지거나 기회가 주어진다면 우린 여러분 그 일을 거절하지 말고 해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회를 따라 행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니까 함께 하셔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힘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능력도 없고 수준도 안 되고 실력도 없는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시는 기회를 주신다면 네 능력을 가지고 해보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사람을 사용하실 때 그럼 능력 있는 자, 자신감 있는 자, 부족함을 알지만 하나님이 모자람 없이 그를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서 12장 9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약한 것을 자랑한다라는 겁니다. 자랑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나 약한 곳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러니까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을 나타내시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우리 안에 머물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죠. 내가 약하고 내가 무능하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실력 없음을 너무 잘 아는데 나에게 어떤 큰 기회가 주어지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겠다라는 사인이라는 거죠. 그때 우리는 그 기회를 거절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감당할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능력 있고 멋있는 사람 쓰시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은 더더욱 쓰기 원하시는 사람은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부족함을 아는데 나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을 주시고 기회를 주셨다면 그것은 내가 이래서 저래서 이것을 못하고 저것을 못하고 얘기할 것이 아니라 순종하면 그 일은 하나님이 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거절하는 것도 어쩌면 교만인지도 모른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 삶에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도적으로 일하시기를 원하셔서 기회를 주셨다면 감사함으로 순종하시는 우리의 믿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울은 왕이 되기에 턱없이 부족한 사람이었죠. 그러나 이런 부족한 사람도 하나님은 사용하기로 작정하셨고 왕으로서 필요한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선택한 사람이 진짜 부족하다면 그를 풍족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부족함과 나의 작음을 알고 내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우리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다면 그 기회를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받아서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쓰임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또 오늘도 내 안에 머물러 계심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